안녕하세요. 저스트링크의 썹이입니다. 오늘은 빈티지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아니, 저번 제가 안주짝꿍 9화 라면 먹방하면서 찍는데 제 옆에 같이 먹고 있던 선우가 엥? 야, 빈티지는 구제 이런 걸 얘기를 하는 거 아니야?
아, 나는 올드 하면 빈티지인 줄 알았어.
아, 이거
우리가 흔히 쓰는 빈티지는 그런 느낌이잖아. 완전 올드, 맞지?
그렇네. 이거 구제. 아, 빈티지는 포도를 수확하는 해라는 뜻이에요.
난 그런 건 줄 알고. 아,
예를 들어서 2018 빈티지면 이번 연도에 나온 포도로 만든 와인이 병 안에 일정 수준 이상이 된 친구들한테 2018이란 빈티지를 붙이는 거죠. 그래서 2018 딱 적혀져 있는 겁니다. 이게 다예요. 그게 빈티지인데, 빈티지가 이렇게 그냥 사전적인 의미보다 굉장히 더 중요한데 그 이유는 바로 빈티지마다 가격이 다 다르기 때문입니다. 빈티지에 따라서 가격이 높을 수도 있고 가격이 낮아질 수도 있다는 거죠. 왜 그러냐면 좋은 와인은 좋은 포도로부터 나옵니다. 절대 싸구려 포도로 좋은 와인이 나올 수가 없어요. 포도를 수확한 그 해에 포도가 내가 원하는 만큼의 수준이 되지 않았을 경우가 있죠. 가령 날씨 때문에 그럴 수도 있어요. 뭐 날씨가 안 좋아서 날씨가 막 갑자기 수확하는데 비가 너무 많이 와서 포도가 막 묽어지거나, 또는 막 포도 한창 막 꽃 맺힐 때 우박이 떨어서 포도가 나무 다 죽거나, 아니면 폭염으로 인해서 포도 껍질이 다 타버리거나, 아니면 이번 나파 같은 경우에는 불이 났어요. 엄청나게 큰 불이 났는데 이런 화재 때문에 포도에 재들이 달라붙어서 만들어진 와인에 그런 뭐 안 좋은 가스 풍미가 날 수도 있게 되고요. 사람이 아닌 다른 기타 환경적인 요인 때문에 수확한 포도가 내가 원하는 이상적인 포도가 안 될 수가 있어요. 이럴 때 이 빈티지는 안 좋다라고 얘기를 하고요. 그리고 대부분 가격이 저렴합니다. 맛도 달라요. 특히 구세계 같은 경우에는 자연적으로 만드는 거에 굉장히 집중을 하고 있기 때문에 비가 안 와서 포도가 다 말라 죽어도 물을 줄 수가 없어요. 관개를 해줄 수가 없어요. 말라 죽으면 끝나는 거예요. 근데 거꾸로 신세계는 이러한 지리적인 요건이 너무 좋은 곳에 포도나무를 심거나 재배를 했기 때문에 신세계는 그러한 이제 차이가 거의 일정 부분 이렇게 스테디하게 일정하게 가는 부분이 있습니다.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꼭 와인을 구매하시기 전에 빈티지 차트라는 각 지역별로 각 연도별로 와인 비평가들이, 와인 taster들이 점수를 매겨놓은 빈티지 차트가 있어요. 이 빈티지 차트를 보고 야, 보르도에 엄청 유명한 지역인데 가격이 진짜 싸, 막 살려고 딱 봤는데 빈티지가 망한 빈티지라고 일명 말하는 망빈 2013 빈티지 막 이래요. 그럼 이제 조금 의사결정을 할 필요가 있다는 거죠. 거꾸로 non-vintage라는 게 있어요. NV라고 빈티지가 아닌 친구들이 non-vintage라 그러는데, 대표적으로 프랑스의 샹파뉴 지역, 우리가 일명 알고 있는 샴페인 지역이 대부분 이렇게 non-vintage를 많이 사용을 하죠. 왜냐하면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그 해 수확한 포도로 와인을 못 내요. 내가 원하는 이상적인 게 안 됐어요. 왜냐하면 또 샹파뉴 지역이 프랑스의 가장 높은 지역에서 기르는 지역이기 때문에 가장 서늘한 포도가 잘 안 익을 때도 있고 그러거든요. 근데 얘들은 살아남기 위해서 어떤 걸 했냐면 그렇게 일단은 아까우니까 일단 만들어 놓고 쟁여놨어요. 쟁여놓다가 그 특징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 연도별로의 자기들이 나온 와인의 특징이 그런 것들을 다 보관하고 있다가 어느 정도 쌓였을 때 그거를 섞기 시작해요. Assemblage <laughs> 라고 하는 블렌딩을 하기 시작하는데 이때는 빈티지도 다 다르고 포도 품종도 다르고 포도 맛이 다 다르게 그러면은 아주 미세하게지만 다른 것들이 섞이기 때문에 외려 더 좋은 품질을 가진 그런 와인이 나오는 거예요. 자기들 개성이 있는. 제가 봤을 때는 그것도 정말 더 대단한 기술인 것 같아요. 또 그렇게 해서 출시되는 애들은 non vintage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상 오늘은 빈티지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이제 더 이상 빈티지라는 게 오래된 와인을 뜻하는 용어가 아니라는 것을 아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또 봐요.